네, 안녕하세요. 매직카드의 매직입니다. 오늘은 주사위 오래 튕기기 이 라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라운드 때는 어, 사백이 점을 냈는데요. 이제 이 라운드 오늘 네 점수를 내서 일 라운드, 이 라운드 총 한 걸 합해서 오늘 총 점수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저의 주사위 오래 튕기기 실력은 몇일까요? 아, 팔백 점은 넘겠죠. 최소한. 네. 그럼 진짜 바로 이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난 시간에 쓰던 주사위를 준비했고요. 뽀로로 주사위. 자, 주사위가 이거밖에 없어서 네, 이걸로 준비했습니다. 그럼 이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규칙은 다 아시죠? 기회는 총 세 번, 세 번, 그 기회 세 번 중에서 가장 높게 한 점수를 이번 점수로 포함을 하는 겁니다. 원래 몇 개인데 그냥 점수로 할게요. 간단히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도전 준비 시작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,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, 사십칠, 사십팔, 사십구, 오십, 오십일, 오십이, 오십삼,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, 육십일, 육십이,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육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, 칠십, 칠십일, 칠십이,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오, 칠십육, 칠십칠, 칠십팔, 칠십구, 팔십, 팔십일, 팔십이, 팔십삼, 팔십사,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, 팔십팔, 팔십구, 구십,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, 구십사, 구십오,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, 백, 백일, 백이, 백삼, 백사, 백오, 백육, 백칠, 백팔, 백구, 백십, 백십일, 백십이, 백삼, 백사, 백십오, 백십육, 백십칠, 백십팔, 백십구, 백이십, 백이십일, 백이십이, 백이십삼, 백이십사, 백이십오, 백이십육. 속으로 셀게요. 그렇지, 그렇지. 잘 되고 있어요. 오, 살았다.
네, 여러분 사백 점 돌파했습니다. 사백일, 사백이, 사백삼, 사백사, 사백오, 사백육, 사백칠, 사백팔, 사백구, 사백십, 사백십일, 사백십이, 사백십삼, 사백십사, 사백십오, 사백십육, 사백십칠, 사백십팔, 사백십구, 사백이십, 사백이십일, 사백이십이, 사백십삼, 사백십사, 사백십오, 사백이십육, 사백이십칠, 사백이십팔, 사백이십구, 사백삼십, 사백삼십일, 사백사십이, 사백삼십삼, 사백사십사, 사백사십오, 사백사십육, 삼백삼십칠, 삼백삼십팔, 사백삼십구, 사백사십, 사백사십일, 사백사십이, 사백사십사, 사백사십사, 사백사십오, 사백사십육, 사백칠십칠, 사백사십팔, 사백사십구, 사백오십오, 사백오십일, 사백오십이, 사백오십사, 사백오십사, 사백오십사 점. 일 라운드 때는 사백이 점 했는데 최고 점수를 난 것 같습니다. 사백오십사 점이라. 제가 연습 많이 했거든요. 저번 시간보다 몇 점이 더 는 거냐? 사백이 점 했었, 했었죠? 지난 시간에는. 근데 총 오늘은 몇 점을 더 잘했냐면 오십이 점을 더 잘한 거예요. 제가 오십이 번을 더 연습했습니다. 열심히 했네요. 근데 이게 더 잘할 수 있는데 이게 계속하다 팔이 아파서 힘이 없어서 놓치게 돼요. 그래서 오백 개는 좀 힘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사백 개 좀, 제 평균은 사백, 사백 점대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일 라운드 사백이 점, 이 라운드 사백오십사 점으로 총 팔백오십육 점으로 네, 제 주사위 튕기기 실력은 팔백오십육 점입니다. 와, 진짜 힘들었다. 아, 제가 팔에 좀 더 힘이 있었으면 오백 점은 넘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사백오십육 점이라. 팔백오십육 점. 팔백오십육 점. 음. 그래도 이 라운드, 이 라운드는 일 라운드 때보다 더 연습 많이 했기 때문에 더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일 라운드 사백이 점, 이 라운드 사백오십사 점으로 총 팔백오십육 점으로 제가 열심히 팔백오십육 점 기록을 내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을 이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뽀로로, 크롱, 그리고 또 누구 있어? 패티, 에디, 그 다음에 루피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포비. 이런 얘, 얘네 여섯 명이 많이 고생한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막 튕기느라 막 이렇게 맞았을 텐데. 아. 오. 그럼 여러분 팔백오십육 점을 나왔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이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빠, 빠이, 빠바이.